안녕하세요 여러분, 겜동의 희동.
겜스입니다.
겜스님, 오늘 여기는 뭐하는 곳이죠?
네. 네, 여기는 오늘 머더라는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
머더라는 게임요?
네.
그게 뭐죠? 저는 한 번도 안 해봐서.
제가 다른 맵에서 몇 번 해봤는데
네. 네.
그냥 시민들이 있고 그리고 머더라는 조금 무서운 친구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머더를 찾아내는 탐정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저 지금 총이랑 칼이 있어요. 제 등에.
이거는 그냥 <laughs> 일단은 들어가면 바로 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어디죠? 지금 시작된 건가요?
아니요, 아직 시작 안 됐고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잠시만요.
네, 그런 게임입니다.
뭐야?
네, 시작됐네요. 과연?
이게 뭐죠? 전 무고한.
주장관! 오, 무고한?
네, 그게 뭐예요? 네?
무서운 친구인데요?
기계로 들어가긴 거죠?
님이 무서운 친구.
무서운 친구가 뭐예요?
머더. <laughs> 님 머더예요.
저 코인 먹을 수 있네요?
아마도.
뭐가 머더예요?
머더가 뭐냐면 친구들을 없애는 거예요.
네. 저는 근데 칼이 없는데요.
나중에 시작돼요. 아닌가? 잠깐만요.
뭐야, 저 죽었어요.
그러면 모자가 아니라 아까 이름 뭐라고요?
무고한.
잠깐만요. 무서운데?
저 일단은 관전해볼게요.
예.
어떻게 하는 건지 좀 봅시다. 오, 뭐야.
누구야?
누가 막대 사탕 들고 다녀요.
잠깐만요.
오, 막대 사탕으로 찌르는데요? 날리고. 오, 뭐야.
나이스! 승리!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 겜스님 뭐야? 뭐 한 것이에요? 겜스님이 머더였어요?
아니요, 저는 머더가 아니라 저는 탐정이라고 권총을 줘요.
네.
누군지 알아내고 탕! 쏘면 돼요.
그렇구나.
네. 이겼다! 헤헤.
겜스님이 좀 알려주세요. 저 걸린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아, 그거 같이 다녀야 되는데, 그게, 님이, 희동님이 안 보여가지고 같이 못 다니는 거예요. 저에게는 아직 한 발의 총이 있습니다. 머더가 뭐냐면 친구를 가루로 하얗게 불태워주는 겁니다. 가루로 돼요.
그럼 또 시작은 언제 되는 거예요?
시작은 이, 응? 이? 아닌데? 시작됐네요.
시작됐네요. 또 골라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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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무고한!
무고한!
또 무고한이에요.
무고한! 저희들을 만납시다.
어디 계세요? 저는 이건 맵은 모르는데.
어디 계세요? 저도 맵을 몰라요. 맵은 잘 몰라요.
점프, 점프. 이거 혹시 엎드리는 것도 있어요?
아니, 엎드리는 거 없을 거예요.
여기 숨을 수가 있나?
어디 계세요?
저 숨었어요. 어디 비밀 공간에 들어왔어요.
그래요?
네, 코인은 뭐예요?
코인 같은 거 먹으면 좋아요.
네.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그게 제가 했던 여기 그 플레이 한 지 조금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잘은 모르는데 아마도 그거 총 같은 걸 줄 거예요.
네. 네.
코인 몇 개 많이 모으면.
그래요?
그래서 시민들도 총을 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murder가 쫓아오면 총을 쏘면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잠시만요. 노래, 계속 노래 나와가지고. 노래 껐어요?
네.
여기 못 숨네. 아니, 머더가 누군지 모르죠?
네.
이 사람 어떻게 앉았지?
맞는 키가 있어요?
이 사람 어떻게 앉았지?
감정 표현 쓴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아닌가? 감정 표현은 아닌 것 같은데.
저 계속 코인 먹고 있어요. 한 몇 개 정도 먹어야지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고. 코인, 희동님.
안녕하세요. 일로 와보세요.
네, 희동님 갑시다. 희동님 여기 어디예요? 뭐야?
저 갑자기 죽었어요.
희동님, 제가 murder예요.
네?
제가 murder예요. 아까 저희 잡은 애가. 저희 잡은 애.
누가요?
저희 잡은 애가요.
누가 murder예요? 전 못 봤어요. 갑자기 검은 화면 떴어요.
저 사람, 지금 저 사람, 잠깐.
지금,
오케이.
속았네요.
역시. 그래서 여기서 murder는 있잖아요.
네.
칼로 그냥 앞에서 쑥 찌를 수도 있고, 그리고 날릴 수도 있어요.
그래요.
네. 역시 우리 탐정은 잘하고 있어. 탐정은 옆에서 계속 봐야 돼요, 사람들. 그래서 갑자기 누구 잡는다 하면 바로 권총 들고 쫓아가세요.
네. 아, 여기서 지도로 투표 막 할 수 있네요. 어디로 할지?
그래요? 맞네요.
여기로. 이건 뭐예요?
네, 뭐요?
인벤토리 효과 관련?
아, 이거 뒤에 저 지금 등장 신고 있잖아요. 그거 바꾸는 거예요.
그런 거 어떻게 얻어요?
아마도 레벨업 해야 될걸요? 밑에 오른쪽 하단에 좀 있을걸요?
저 뭐 골라줬어요.
과연? 저 무고한.
저 무고한. 또 무고한이네.
그리고 살인자가 될 기회는 지금 7%예요. 저는 네, 하면서 계속 올라요, 그게.
아, 저도요.
일단 코인은 먹어보시죠. 헉!
저 또 죽었어요.
희동님.
왜 저 자꾸 처음에 죽죠?
아! 이거 저도.
뭐요?
누구지?
누구야?
희동님.
저 사람인 것 같은데요?
그래요? 희동님.
멍멍이. 네?
감정 표현 풀어보세요. 아, 감정 표현이 아니다.
그건 무슨 소리예요?
그거 관전 풀어보세요.
네, 풀었어요. 그게 뭐예요?
2번 누르시고 3번 눌러보세요. 안녕하세요.
이거요?
여기는 감정 표현을 그냥 주네요. 여기서는 그냥 할 수 있고요.
춤 출게요, 저는.
네.
댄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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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여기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모드는 뭐죠?
네?
모드 전환이 있는데요.
아, 모드요. 이거요. 그거 뭐 할지.
무슨 모드 할지요?
그러니까 모드가 뭐냐면 지금 추천 누르면 그 맵으로 다시 가고요.
네.
하드코어 하면 그 맵으로 가고요. 어쌔신 누르면 그 맵으로 가요. 플레이 누르면.
님 혹시 이거 저 여기 올라가게 해줄 수 있나요?
네, 어디요? 거기요?
네.
저 밟혀요? 근데?
몰라요.
한번 밟아보세요. 된다.
저 올라가게 해주세요.
근데 막혀있을 텐데, 투명 블록으로 아마도.
한 사람이 더 있어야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요?
될 것 같긴 한데.
아니면 딴 데로 가볼래요? 여기 말고 따라와보세요.
네, 어디요?
일로 와보세요.
네.
여기, 여기. 여기는 한 사람 있으면 무조건 올라갈 수 있거든요.
어디요?
여기 따라오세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님이 저 밟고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저 여기요?
네. 아, 뭐야.
승리. 머더 엄청 잘하나봐.
야, 맞아, 뭐다.
칼도 엄청 좋은 칼이에요.
우와.
근데 칼 된 걸 숨겨야 되나요? 머더가 되면?
네, 네. 숨기다가 갑자기 한 명 있을 때 쏙 하고 가면 돼요.
아, 계속 연속으로 할 수 있어요?
네, 연속으로 계속 때릴 수 있긴 한데 갑자기 함정이 탕! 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숨기면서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사람들이 그냥 칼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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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뭐지? 방금 뭐야? 방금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계속 점프, 계속 점프.
방금 어떻게 된 거지?
올라갈 수 아.
님 <laughs> 방금 하늘 날았지 않아요?
<laughs> 예, 저희 하늘 날아가는데 갑자기. 친구야, 친구야. 이 친구 밟아야지. 밟아, 밟아.
시작됐어요.
시작됐다.
과연 무고한.
과연 무고한.
아, 계속 무고한이야 아직. 저 여기 숨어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조금만 더 플레이하면 될 거예요. 저 11% 됐어요. 살인자가 돼요.
빨리 갑시다.
저희 이제 직업 안 밝힙시다.
네.
혹시 그러다가 재미예요. 혹시 살인자 걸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돈 먹으니까 오른쪽 하단에 희동님 뒤에, 뒤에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올라갑시다. 올라갈 수 있네요. 이 사람 많은 데 있어야지 안 돼. 좀. 이거 혹시 저 올라가게 해줄 수 있나요?
잠깐만.
밟을 수 있어요?
아, 못 올라가요. 이게 그거 투명 블럭 되어 있네요. 보세요.
아, 그래요?
네, 투명 블럭 되어 있어요.
저 그러면 컨테이너 올라가게 해줄 수 있나요?
네?
그냥 올라갈 수 있구나.
컨테이너는 그냥 올라갈 수 있을걸요?
그럼 여기도 올라갈 수 있나? 이거 밟고. 오, 올라온다. 님, 혹시 여기 올라갈 수 있게 해줄 수 있나요?
거기요?
네.
네. 근데 다 투명 블럭일 텐데. 밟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점프요. 하나.
네, 점프, 점프. 오, 오.
맞죠? 되는데 이게 투명 블럭 때문에 안 될걸요.
네. 철조망.
근데 아직 플레이어 수가 안 줄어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이게 뭐, 어?
총소리 나는데요?
잠깐만요. 그러면 우리 그거 탐정이 쏜 거예요. 탐정.
그럼 근처에 있단 거예요?
네.
오, 소리 난다.
뭐야?
누구예요, 방금? 뒤에.
오! 나이스!
잡았다. 이건 뭐지? 여기 올라가 볼게요.
뭐야?
뭐야?
아, 다시 대기실로 와졌네요.
오, 아이스네요.
아, 오, 쟤 또 걸렸네요.
일로 가볼게요.
네.
여기 다시 올라가게 해주세요.
거기요?
여기도 막혔어요, 혹시?
네, 다 막혔는데 예전에는 올라갔었거든요. 누구 밟고서는. 이게 저가 한지 한 몇 년, 한 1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안 한지.
아, 그래요?
네. 그때는 안 막히고 그냥 올라갈 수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막힌 것 같네요. 좀 있으면 시작됩니다. 3, 2,
좀 있으면 시작됩니다. 시작.
1. 과연?
시작했고요.
네.
갑시다.
일단 동전 나오는데 가야 되는데. 친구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누가 쐈는데?
누가 쐈어?
뭐지?
어! 칼소리.
뭐야? 누구야?
왼쪽. 이 집 아닌 것 같은데요?
누구야?
오, 온다! 칼 들고 온다! 칼 던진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칼 던진다. 칼 던진다.
도망가. 도망가.
칼 던진다. 오, 저 사람 또 죽었어. 저는 화장실에 숨을래요. 못 봤겠죠? 오, 한 명 칼 들고 지나갔어. 일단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왜 그러세요?
보안관이 총 쐈어요. 근데 못 맞췄나봐요. 저는 샤워하고 있을래요.
샤워요?
네. 자, 샤워 좀 할게요.
이 골드로 뭘 할 수 있는 거지? 도대체 모르겠네요.
샤워, 샤워. 있다.
저는 숨어 있어요.
저도요.
무서운데요? 근데
칼 들고 온다. 아, 아닌가? 아, 저건 총이구나.
여기 코인 엄청 많아요.
오, 저 칼이다.
찾았어요, 칼.
네. 오, 온다, 온다, 온다.
칼 와요?
아! 숨었어요, 숨었어요, 일단.
다행이에요.
오, 오, 저기.
그 색깔은 뭐예요? 칼 들고 있는 사람.
아까 초록 색깔로 봤었는데.
아, 그래요?
아닐 수도 있어요. 그게 코스튬일 수도 있긴 한데 아마 초록 색깔!
저 지금 코인, 오!
있네, 초록 색깔 있으네.
저 바로 앞에 있었어요.
초록 색깔 맞아요, 무조건. 아, 나이스!
나이스. 저 코인 37개 먹었어요.
와, 저 이제 23개요.
아, 진짜요?
진짜 초록 색깔 맞았나?
자,
한번 볼게요.
네.
저 초록 색깔 맞았다.
오.
<gasps> 제가 발견했던 게 맞았어요. 희동님 여기 올려주세요.
자, 그럼 어디요?
<laughs> 여기요.
뭐 놀리잖아요.
네.
그냥 빨리 시작해볼까요?
네.
자, 시작되는데 무고한이네요. 아,
저 주장관. 제 쪽으로 오세요.
네? 주장관이 뭐예요?
함정입니다.
어디 계세요? 절 지켜주세요.
네, 빨리 갑시다.
어디 계신지 안 보여요.
여기 계시구나. 님 뒤에요. 희동님 뒤에요.
아, 네, 같이 갑시다.
네.
이쪽 안으로. 일로 가면 여기 비밀구역이에요. 방금 칼소리 들렸는데?
오, 진짜 비밀구역이네요.
칼소리 들렸는데요, 방금?
일단 여기 있읍시다. 저 무서워요.
저도요. 여기서 만약 오면 바로 총 쏴줘요. 저 여기 숨어 있을게요.
네네네네. 어?
조심하세요. 누군지 몰라요. 오! 바로 앞에 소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위에 죽었어요, 누가.
바로 여기. 아, 쐈는데 못 맞았어요.
아! 한번 봅시다.
못 맞았어요.
누구죠? 아, 얘구나. 오, 뭐 도끼 들고 다녀요.
아, 총 쐈는데. 저기는 이제 사람들이 아는가 봐요. 저기는 이제 그렇게 많이 다니면 안 될 것 같고.
오, 도끼 던져.
근데 저렇게 도끼 계속 들고 다니다가 총 한 번 맞으면 죽는데 바로.
근데 님이 총 끝냈잖아요.
아, 아니, 아마도, 네.
한 명 더 있어요?
3명? 3명, 최대 3명.
갈려요.
네, 최소 2명.
오, 여기도 비밀구역이다, 방금 지나간 곳.
최소 2명.
쟤도.
채소는 맛있다. 오, 잘 따돌리는데?
오, 오,
아, 저희가 졌네요.
오. 근데 저 사람 스킨이 엄청 화려하게 되어 있네요.
되어 있네요.
주장관. 님밖에 없었던 거 보는데.
아, 저밖에 없었던 거였구나.
그래서 칼 들고 다녔나봐요. 자, 그럼 다음 것도 빨리 시작해볼게요.
네.
자, 시작했고요.
제발. 무고한.
저 살인자 걸렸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캠스님.
아, 네. 혜성님, 저 따라오세요. 좀 무섭지만.
네.
그거 있으면 일단 좀 이따가 칼이 지급될 거예요.
네. 떴어요. 네, 떴어요.
그거를 아마도 그냥 왼쪽 클릭했죠.
네.
그러면 그냥 근접 공격이고요.
네.
제 생각에는. 그리고 아마 오른쪽 공격이 칼 날리는 거일 텐데.
그렇구나.
아무도 없는데 일로 오세요. 여기서 한번 던져보세요.
일어나네요.
네?
여기 있어요.
잡으세요.
근데 도망갔어요.
그러면 님 알면 죽는데 님.
왜요?
탐정이
한 명 잡았어요.
저 벤트에 있는데.
그래요? 일단 한 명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칼 다른 데에다 던져보세요. 그냥 아무 데나.
네.
지금 말고 벤트에서 아무도 없을 때.
네.
오른쪽 클릭 아닐 수도 있거든요.
잡았어요.
오. 코인이 뭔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도요.
사람이 죽었어요.
거기요?
네.
여기 사람들이 모여있다.
여기 비밀구역인가?
한 또 잡았어요.
네.
오, 금고다.
응! 아까 내가 왔던 곳인데. <laughs>
아, 그래요? 또 잡았다.
그게 아직도 사람 많은 거예요.
또 잡았다. 오, 근데 머더 좀 쉽네요?
네. 근데 탐정한테 한번 바로 걸리면 끝나는 거예요.
탐정도 총알 무한이에요?
네. 정말 무한인데 제 생각, 제가 게임, 그 다른 게임 했을 때는 시간 그게 있었어요.
오! 얘가 보안관이었다니.
이렇게 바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좀 어려운 거죠, 머더가. 보안관 잡으면 이제 그냥 칼 들고 다니면 되는데 보안관 있으니까.
저 5명 잡았어요.
오. 아, 이제 그러면 님 그거 프로 살인자 될 프로 있잖아요.
네. 네.
그게 네 아마도 줄어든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 게임에서는.
줄어들어요.
근데 여기선 잘 모르겠어요.
저 빨리 시작해볼까요?
네.
자, 시작했고요.
제발 저는 살인자.
무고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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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안돼, 겜스님한테서 도망가야 돼요.
이 사람 권총 들고 있는데요?
겜스님한테서 도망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겜스님한테 도망가야 되는데. 오, 겜스님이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겜스님이다! 왜 이렇게 달리기가 빨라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도망가면 되겠죠?
일단은 딴 데에서 잡고 있어야지.
오! 겜스님이 온다! 아!
죄송해요. 막 하다가, 막 클릭하다가 잡았네.
겜스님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볼게요. 뭐 계속 던지고 계시네요.
네.
<laughs> 근데 전부 다 벽이랑 땅으로 가요.
네, 잠깐만요.
네.
여기다. 아, 야, 저기 안 맞네. 오케이, 한 명.
오, 하나. 다. 뒤에, 뒤에.
알아요.
뒤에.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보안관이 겜스님을 빨리 처치를 해야 되는데.
자, 이제 가면 됩니다, 그냥.
보안관은 도대체 어디 계신? 오, 바로 앞에 나와. 보안관 잡았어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오, 뭐야? 이제 저 용 잡아야 되겠네. 우와.
아!
한 판만 더 할게요.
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한 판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판 시작됐고요.
살인자.
저 타임 무관이네요. 네. 왜?
이판 잘라.
왜?
나 잘라줄게.
자, 시작됐고요.
네.
또 무관이네요. 자, 마지막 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대로 좀 빨리 숨어야 되는데.
저희 만나서 일단 숨읍시다.
저 지금 숨는데, 여기가 진짜 숨는데 최고다. 여기 숨어 있을게요. 여기 숨어서 좀 기다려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어디 있으세요?
왜요?
궁금해서요.
얘는 뭐야? 어떻게 저렇게 있지?
제 인형 아니에요.
그래요?
네.
자꾸 누가 총 쏴요. 근데 있잖아요.
저 죽었어.
보안관이 있잖아요.
네.
잘못해서 시민을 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도 아마 죽을걸요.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개예요, 개.
숨었어요.
무서워.
방금 뭐야?
제가 관전해드릴게요.
네.
그냥 찾고 다녀요, 님.
진짜요?
네.
바로 앞에 있다.
살았어요, 살았어요.
그 사람 맞죠?
네.
방금 보였던 사람.
근데 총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일단은 그게 있나 봐요.
빨리 도망가세요.
있어요. 보안관 있어요. 님 쪽에.
있어요. 빨리 도망가야겠어요.
보안관인데 막 총 쏘고 다녀서 죽을 것 같은데요?
오!
아, 이상해!
우와!
교수님 어디 있어요?
저요? 여기 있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은 머더를 해봤고요.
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안녕.